여러분, 오늘 아침에 무엇을 드셨습니까? 혹시 시원한 국물에 밥 한 술 말아 드셨나요? 아니면 건강을 생각해서 챙겨 드신 무언가가 있습니까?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 정말 뼈를 깎는 심정으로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매일같이 입에 넣는 그 음식이 사실은 여러분의 신장을 걸레짝으로 만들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입니다. 혈액 속에 노폐물을 걸러내고 혈압을 조절하며 우리 몸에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핵심 장기죠. 그런데 이 신장이 무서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침묵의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암은 통증이라도 있고 위장은 쓰리기라도 하죠. 하지만 신장은 칠십 퍼센트, 아니 팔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아무런 비명을 지르지 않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붓고 소변색이 변해서 병원을 찾으면 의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다음 주부터 투석 준비하세요. 여러분, 일주일에 세 번, 한 번에 네 시간씩 병원 침대에 누워 기계에 피를 뽑아 걸러내는 삶을 상상해 보셨습니까? 먹고 싶은 물 한 잔 마음대로 못 마시고 여행은커녕 집 앞 산책도 버거워지는 그 고통스러운 삶 말입니다. 오늘 라이프 원더풀 육공칠공에서는 여러분의 신장을 소리 없이 파괴하는 최악의 음식 일 위부터 우리가 흔히 하는 치명적인 식습관까지 단 하나도 숨김없이 전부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오 년 뒤, 십 년 뒤 여러분은 투석실에서 피눈물을 흘리게 되실지도 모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몸의 정수기, 신장을 박살내는 주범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우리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지만 신장에게는 사약보다 무서운 나트륨입니다. 일. 신장의 미세혈관, 사구체가 터져나가는 과정. 여러분, 신장이 단순히 소변을 만드는 곳이라고만 생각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신장은 우리 몸 전체 혈액의 이십오 퍼센트가 매분 흐르는 거대한 혈액 정화 센터입니다. 그 중심에는 사구체라는 아주 미세하고 섬세한 모세혈관 덩어리가 있습니다. 이 사구체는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촘촘한 그물망 역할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짠 음식을 먹으면 혈액 속에 나트륨 농도가 올라갑니다.
우리 몸은 농도를 맞추기 위해 세포 안의 물을 혈관으로 끌어당깁니다. 그럼 혈관 속 혈액의 양이 급격히 늘어나겠죠? 풍선에 물을 억지로 쑤셔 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혈압이 치솟습니다. 이때 가장 먼저 비명을 지르는 곳이 바로 신장의 사구체입니다. 그 얇고 섬세한 사구체 모세혈관에 고압의 혈액이 매일같이 쏟아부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물망이 찢어지고 흉터가 생깁니다. 이걸 사구체 경화증이라고 부릅니다. 그물망이 망가지니 단백질처럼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까지 소변으로 다 빠져나갑니다. 이게 여러분이 건강검진에서 가장 무서워해야 할 단백뇨의 시작입니다. 이. 한국식 국물 문화, 신장에게는 폭탄 투하입니다. 우리 육공칠공 세대 여러분, 식사하실 때 국물 없으면 밥 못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김치찌개, 된장찌개, 칼국수, 그리고 뜨끈한 국밥까지. 하지만 여러분이 그 시원하다고 들이켜는 국물 한 방울 한 방울이 여러분의 콩팥에는 폭탄을 투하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짬뽕 한 그릇에는 나트륨이 무려 사천 밀리그램 이상 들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권장하는 하루 섭취량의 두 배를 단 한 끼에 다 먹는 셈입니다. 칼국수는 어떤가요? 이천구백 밀리그램입니다. 된장찌개는요? 한 뚝배기 다 비우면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깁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습관입니다. 건더기만 드시면 그나마 낫습니다. 하지만 국물을 끝까지 다 마시는 건 그 밑바닥에 가라앉은 소금 덩어리를 내 신장에 통째로 들이붓는 행위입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그 과도한 소금을 배출하려고 죽을 힘을 다해 짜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지치면 결국 멈추는 겁니다. 삼. 육십 세가 넘으면 당신의 혀는 당신을 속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왜 유독 우리 시니어분들이 음식을 짜게 드시는 걸까요? 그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 나이가 들면 미각세포가 퇴화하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가 넘어가면 짠맛을 느끼는 감각이 젊은 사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간이 딱 맞았던 음식이 이제는 싱겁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자꾸 소금을 더 넣고 간장을 더 붓습니다. 전왕진 씨, 나는 그렇게 안 짜게 먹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장담하지 마십시오. 본인 입에는 삼삼해도 이미 신장이 견딜 수 있는 한계치를 넘어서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가족들이 짜다고 하면 그게 정답입니다. 여러분의 혀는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 나트륨이 부르는 신부전의 악순환. 나트륨 과다 섭취로 신장이 망가지면 그때부터 지옥 같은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신장이 혈압 조절 기능을 잃어버리니 고혈압이 더 심해지고 그 고혈압이 다시 신장을 더 빨리 망가뜨립니다. 몸은 퉁퉁 붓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눈 주위가 붓고 저녁이면 발등이 신발에 꽉 껴서 아픕니다. 이건 신장이 수분을 조절하지 못해 몸에 물이 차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나트륨보다 더 무서울 수 있는 두 번째 주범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식탁 위에 자주 오르는 햄, 소시지, 베이컨, 간편하게 드시는 어묵이나 맛살 같은 것들 참 좋아하시죠? 고기니까 단백질 보충에 좋겠지라고 생각하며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을 겁니다. 이 가공식품들 속에는 여러분의 콩팥을 직접적으로 공격하고 심지어 여러분의 뼈까지 구멍을 내는 화학적 독성물질이 숨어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인산염입니다. 일. 천연의 인과 인공적인 인산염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리 몸에 인이라는 미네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백질 식품에 자연적으로 들어있는 인은 우리 몸에 들어와도 흡수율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배출되죠. 신장도 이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가공식품에 들어가는 인공인산염입니다. 식품업체들은 식품의 색을 예쁘게 만들고 식감을 쫄깃하게 하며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이 인산염을 첨가물로 넣습니다. 그런데 이 인공적인 인산염은 우리 몸에 들어오는 족족 거의 백 퍼센트 혈액으로 흡수됩니다. 신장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날벼락입니다. 갑자기 피 속에 인 수치가 폭발적으로 치솟으니 이 노폐물을 걸러내기 위해 신장은 평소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더 무리하게 가동됩니다. 마치 노후된 정수기에 흙탕물을 양동이째 들이붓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신장세포는 빠르게 파괴되고 결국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이. 신장이 망가지면 뼈에 구멍이 뚫리는 이유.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신장이 이 과도한 인을 다 처리하지 못해서 혈액 속의 인 수치가 계속 높게 유지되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혈액 속의 인과 칼륨의 농도를 맞추기 위해 우리 뼈에 저장된 칼륨과 칼슘을 강제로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나이 들어서 골다공증 올까봐 멸치 드시고 칼슘제 챙겨 드시죠? 그런데 콩팥이 망가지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소용없습니다. 내 몸 스스로가 내 뼈를 녹여서 혈액으로 내보내기 때문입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 유독 뼈가 약하고 잘 부러지는 이유, 손발이 가렵고 관절이 아픈 이유가 바로 이 인산염 때문입니다. 결국 가공식품을 즐기는 습관이 여러분의 신장을 죽이고 동시에 여러분의 다리를 주저앉게 만드는 겁니다. 삼. 우리가 몰랐던 인산염의 은신처. 나는 햄이나 소시지 별로 안 먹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방심하지 마십시오. 인산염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콜라와 같은 탄산음료 청량감을 주기 위해 엄청난 양의 인산염이 들어갑니다. 냉동식품과 즉석조리 식품 맛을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인스턴트 커피와 크리머 부드러운 목 넘김을 위해 들어갑니다. 시중에 파는 빵과 과자 수분을 유지하고 식감을 살리기 위해 쓰입니다. 여러분, 입에 착착 감기는 부드럽고 쫄깃한 맛 뒤에는 여러분의 장기를 갉아먹는 화학물질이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분표를 보십시오. 산도 조절제, 유화제, 결착제라고 적힌 것들 중 상당수가 바로 이 위험한 인산염입니다. 사. 전황진의 긴급 제한 가공육, 이렇게라도 드십시오. 이미 우리 일상에 깊숙이 들어온 가공식품을 아예 안 먹기는 힘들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햄이나 소시지, 어묵을 꼭 드셔야겠다면 끓는 물에 최소 이, 삼 분은 데쳐서 드십시오. 인산염과 나트륨은 수용성이라 뜨거운 물에 삶으면 상당 부분이 빠져나갑니다.
귀찮으시다고요? 그 귀찮음이 여러분의 수명을 십 년 연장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자, 이제 세 번째 본론입니다. 이 부분은 아마 오늘 내용 중 가장 충격적이고 또 많은 분이 말도 안 돼 라며 반발하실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니 마음을 열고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평소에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드십니까? 신선한 토마토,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몸속 노폐물을 빼준다는 시금치와 브로콜리. 맞습니다. 일반적인 분들에게는 최고의 보약이죠. 하지만 여러분의 신장 기능이 이미 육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 있다면 이 보약들은 순식간에 여러분의 심장을 멈추게 하는 비수로 변합니다. 일. 칼륨의 역설 세포를 살리던 에너지가 독이 되는 순간 우리 몸속에서 칼륨은 근육을 움직이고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전해질입니다. 특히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춰주는 고마운 존재죠. 건강한 신장은 우리가 칼륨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완벽하게 배출합니다. 문제는 신장이 지쳤을 때 발생합니다. 필터 기능이 떨어진 신장은 칼륨을 밖으로 내보내지 못합니다. 그러면 갈 곳 없는 칼륨들이 혈액 속에 차곡차곡 쌓이게 되죠. 이걸 의학 용어로 고칼륨 혈증이라고 합니다. 혈액 속에 칼륨이 너무 많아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인 심장에 전기 신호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다가 부정맥, 어느 순간 전원이 꺼지듯 갑자기 멈춰버립니다. 자다가 혹은 티비를 보다가 아무런 예고 없이 심장마비가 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우리가 건강식이라 믿었던 것들의 실체. 시니어분들이 식사 대용이나 건강식으로 즐겨 드시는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 바나나와 고구마입니다. 전황진 씨, 아침에 고구마 한 개랑 바나나 한 개 먹는 게 내 낙인데 이것도 안 되나요? 네, 신장이 약한 분들에겐 치명적입니다. 고구마와 바나나는 칼륨 덩어리입니다. 두 번째, 채소 주스와 녹즙입니다. 채소를 삶아 먹기 귀찮아서 갈아 마시는데 이건 괜찮겠지? 아니요, 더 위험합니다. 채소를 생으로 갈아 마시면 농축된 칼륨이 혈액 속으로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옵니다. 신장에는 그야말로 감당할 수 없는 해일이 덮치는 격입니다.
세 번째, 잡곡밥과 현미밥입니다. 흰 쌀밥은 당뇨에 안 좋으니 잡곡밥 먹어야지. 맞습니다. 당뇨에는 좋죠. 하지만 잡곡과 현미에는 흰쌀보다 칼륨과 인이 몇 배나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당뇨 때문에 신장이 나빠진 분들이 잡곡밥을 고집하다가 결국 투석실로 실려가는 비극적인 상황이 여기서 발생합니다. 삼. 신장 환자의 채소 섭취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럼 평생 고기만 먹고 채소는 입에도 대지 말라는 걸까요? 아닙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칼륨을 빼내고 먹는 기술입니다. 첫째, 잘게 썰어서 따뜻한 물에 두 시간 이상 담그십시오. 칼륨은 수용성이라 물에 녹아 나옵니다. 그냥 담가두기만 해도 칼륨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둘째, 반드시 끓는 물에 데쳐서 드십시오. 데친 후 그 물은 과감히 버리고 건더기만 한 번 더 헹궈서 드시는 겁니다. 셋째, 과일은 껍질을 벗겨서 딱 한두 쪽만 드십시오. 껍질에 칼륨이 훨씬 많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티비에서 보약이라고 하니까 무비판적으로 따라 드시는 건 이제 그만두셔야 합니다. 사. 침묵하는 신장의 마지막 경고를 무시하지 마세요. 고칼륨 혈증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기껏해야 입술 주변이 저리거나 손발이 약간 따끔거리는 정도죠. 혹은 근육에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걸 단순히 나이 들어서 기운이 없나 보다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당뇨나 고혈압을 십 년 이상 앓고 계신다면 여러분의 신장은 이미 지칠 대로 지쳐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먹는 고칼륨 식품은 보약이 아니라 독약이라는 사실, 오늘 저 전황진이 다시 한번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자, 앞에서 우리는 신장을 파괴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나는 평생 짜게 안 먹으려 노력했고 가공식품도 멀리 했는데 왜 내 신장이 망가졌을까? 라고 묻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 답은 바로 여러분이 이미 앓고 계신 당뇨와 고혈압에 있습니다. 이 두 질환은 신장을 파괴하는 쌍둥이 살인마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신석증이나 신장염보다 훨씬 더 많은 분이 당뇨병성 신증과 고혈압성 신경화증으로 투석을 시작하십니다. 일. 설탕물이 혈관을 끈적하게 신장을 갉아먹는 당뇨.
신장은 결국 거대한 혈관 덩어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혈액이 당뇨 때문에 설탕물처럼 끈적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끈적한 피가 신장의 미세한 필터인 사구체를 통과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필터 구멍에 설탕 찌꺼기가 끼듯 혈관이 딱딱하게 굳고 막히기 시작합니다. 이걸 당뇨병성 신부전이라고 합니다. 당뇨를 십 년, 십오 년 앓으신 분들 중에 나는 당 수치 조절 잘하고 있어라고 방심하시는 분들이 가장 위험합니다. 당 수치는 정상이어도 그동안 끈적한 피가 지나가며 신장에 낸 상처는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단백뇨가 나오고 몸이 붓기 시작한다면 그건 당뇨가 여러분의 신장의 항복 선언을 받아냈다는 뜻입니다. 이. 고혈압, 신장 필터를 고압 호스로 찢어버립니다. 고혈압은 더 무섭습니다. 앞서 나트륨 이야기에서도 잠시 언급했지만 높은 혈압은 신장 사구체라는 연약한 필터에 소방 호스로 물을 쏘는 것과 같습니다. 혈압이 높으면 신장으로 가는 혈관은 살아남기 위해 스스로 벽을 두껍게 만듭니다. 혈관 벽이 두꺼워지면 피가 지나가는 길은 좁아지겠죠? 그럼 신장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습니다. 결국 신장세포는 질식해서 죽어버립니다. 무서운 건 이겁니다. 신장이 망가지면 혈압을 조절하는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면서 혈압이 더 높아집니다. 혈압이 신장을 망가뜨리고 망가진 신장이 혈압을 다시 올리는 죽음의 메비우스의 띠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이 굴레를 끊지 못하면 결국 기계에 몸을 맡기는 투석뿐입니다. 삼. 나는 약 먹고 있으니까 괜찮다. 시니어의 위험한 착각. 우리 라이프 육공칠공 시청자 여러분, 혹시 허리 아프다고 관절 아프다고 습관적으로 드시는 소염 진통제 있으신가요? 당뇨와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이 감기나 근육통 때문에 진통제를 남용하면 신장은 치명타를 입습니다. 특정 진통제 성분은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순식간에 차단해 버립니다. 이걸 급성 신부전이라고 합니다. 안 그래도 당뇨와 고혈압 때문에 지쳐있는 신장에 진통제라는 폭탄을 던지는 꼴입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거니까 괜찮겠지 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의사에게 선생님, 저 신장이 약한데 이 약 먹어도 되나요? 라고 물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무관심이 여러분의 신장을 사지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사. 지금 당장 이 수치를 확인하십시오. 오늘 영상 보시고 당장 병원에 달려가서 확인해야 할 수치가 딱 두 가지 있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와 사구체 여과율 이지에프알입니다. 내 신장이 일 분에 몇 밀리리터의 피를 걸러내는지 보여주는 성적표입니다. 백 점이 만점입니다. 만약 이 수치가 육십 점 밑으로 떨어졌다면 여러분은 이미 만성 신장병 환자입니다. 삼십 점 밑이라면 투석을 준비해야 하는 위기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성적표는 몇 점입니까? 모르는 게 약이 아니라 모르는 게 병입니다. 여러분, 앞서 제가 드린 말씀들에 많이 놀라셨죠? 이제 나는 뭘 먹고 사나 이미 늦은 건 아닐까 걱정하며 한숨 쉬는 분들이 화면 너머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재생되지 않는다는 말이 있지만 그 속도를 늦추고 남은 기능을 금쪽같이 아껴서 평생 투석 없이 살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 전황진이 여러분의 신장 수명을 이십 년 연장해 줄 골든룰을 공개하겠습니다. 일. 신장이 약해진 시니어에게 과도한 수분 섭취는 독입니다. 신장이 물을 다 걸러내지 못하면 몸이 붓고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갈증이 날 때만 드십시오. 특히 식사 전후에 물을 들이켜는 습관은 소화액을 희석하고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이. 단백질 양보다는 질입니다. 신장이 나쁠 때는 단백질도 노폐물입니다. 단백질이 몸에서 타고 남으면 요독이라는 쓰레기가 생기는데 이걸 치우는 게 바로 신장입니다. 붉은 고기 대신 흰살 생선이나 달걀 흰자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양은 여러분의 손바닥 절반 크기면 충분합니다. 단백질을 과하게 먹는 것은 고장난 정수기에 쓰레기를 대량으로 집어넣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삼. 싱겁게가 아니라 향긋하게 드십시오. 무작정 소금을 빼면 음식이 맛없어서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소금과 간장 대신 식초, 레몬즙, 고추장보다는 고춧가루, 그리고 들깨가루나 파, 마늘을 듬뿍 활용하십시오. 짠맛 대신 신맛과 매콤한 맛, 고소한 향으로 혀를 즐겁게 해주면 신장은 비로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처음 이 주일은 힘들 겁니다.
하지만 딱 이 주일만 버티면 여러분의 미각 세포가 살아나면서 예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식재료 본연의 달큰한 맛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사. 마지막으로 운동입니다. 하루 삼십 분 평지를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기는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당을 낮춰 신장으로 가는 혈관의 압력을 줄여줍니다. 단, 땀을 비오듯이 흘리는 격렬한 운동은 피하십시오. 갑작스러운 탈수는 신장에 치명적인 급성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래 열 가지 항목 중 본인에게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이미 신장이 여러분에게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눈 주위가 붓고 저녁에는 다리나 발등이 신발에 꽉 낄 정도로 붓는다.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고 시간이 지나도 잘 사라지지 않는다. 단백뇨 의심. 소변색이 평소보다 지나치게 탁하거나 붉은 빛혈뇨 혹은 콜라색을 띈다. 충분히 쉬어도 몸이 늘 무겁고 원인을 알 수 없는 극심한 피로감과 무력감이 지속된다. 피부가 이유 없이 건조하고 밤잠을 설칠 정도로 전신 가려움증이 심하다. 밤에 자다가 소변을 보기 위해 이 회 이상 깨는 일이 잦아졌다. 야간뇨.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앓은 지 십 년이 넘었다. 입맛이 없고 음식을 보면 메스꺼움을 느끼며 가끔 구토 증상이 있다. 밤에 다리에 쥐가 자주 나거나 근육이 떨리는 증상이 잦다. 갈비뼈 아래 등 뒤쪽에 묵직한 통증이나 뻐근함이 느껴진다. 하루 천 밀리그램 이상의 비타민씨 고용량 복용은 오늘부로 당장 멈추십시오. 칼륨 보충제와 고함량 멀티비타민과 흑염소, 붕어즙 혹은 몸에 좋다는 각종 약재를 진하게 달인 즙들. 신장은 화학 공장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고농축 성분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신장은 이를 처리하다가 결국 타버립니다. 특히 단백뇨가 나오는 분들은 이미 필터가 고장난 상태라 이런 고농축 액체는 그대로 독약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좀 무거웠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공포에 질리길 원치 않습니다. 오히려 이 사실을 미리 알고 대비해서 남은 인생을 병원 침대가 아닌 사랑하는 가족 곁에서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랄 뿐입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재생되지 않지만 우리가 어떻게 아껴주느냐에 따라 평생 우리 곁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식단과 생활 습관 딱 일주일만 실천해 보십시오. 몸의 부기가 빠지고 컨디션이 올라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고통이 아닌 축복이 되도록 저 전왕진과 라이프원 더 육공칠공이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니어 분들의 건강한 내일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